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유치원생이다. 나는 오늘 전학을 가게 됐다. 전에 있던 유치원은 나랑 비콘이가 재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유치원을 정복하기 위해 이거 이사를 하고 전학을 가기로 했다. 나는 유치원 최강자가 되는 게 꿈이다. 비콘이를 깨우고 이제 유치원을 가자고 해볼까? 비콘아, 비콘아.
어.
비콘아 뭐야 너? 그거 뭐야?
어?
너 그 장난감 어디서 났어?
왜? 이 장난감? 야, 우리 그 전에 썼던 그 거기서 재패했던 데서 가져왔어.
뭐야, 야, 나도 나눠줘야지. 너 혼자 쓰냐? 오케이.
자,
역시, 역시 우리 최강자에 어울리는 장난감인데? 괜찮은데 이거?
그럼 우린 최강자가 될 거니까.
야, 근데 그 무기는 혼나지 않을까? 선생님한테?
아, 일단 모른 척하고 있지 뭐.
그래, 야, 주머니에 쓱 넣어놔.
어.
오케이.
오케이, 쓱 넣었어.
야, 우리 앞에 봐봐. 여기가 우리가 이번에 전학 가는 유치원이야.
그래?
엄청 크지?
아하, 야, 유치원이 왜 이렇게 크냐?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재패한 데는 시골이었어가지고 유치원이 엄청 쬐만했는데 여기는 만만치 않을 거야.
완전 그러니까 쬐만 했는데. 어허.
그러니까 기합을 넣고 이 유치원을 정복하러 가자고.
어! 어! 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 어!
어이 어이! 근데 유치원생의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아니, 우리 유치원생이잖아.
<laughs>
어? 아니야, 기합 넣은 거지 뭐.
그치?
어! 어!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아이, 자, 우리 해바라기 반 친구들, 우리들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 자, 박수.
야, 얘네들 좀 이것들 아주 혼내줘야겠는데?
아무도 안 치는데요? 아이, 맞아야겠네 진짜.
아, <laughs> 우리 해바라기 반 친구들이 아주 수줍음을 타는구나. 이해를 해줘요, 우리 전학생 친구들. 자, 그러면 우리 빅민이부터 자기소개해보자.
알겠습니다. 저는 말 잘 듣는 착한 유치원생이니까요. 얘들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5살이지. 이 유치원에 온 목표는 너희들 다 때려 부수고 이 반의 짱이 되기 위해서야. 아니, 이 유치원의 짱이 되기 위해서란다. 잘 부탁해.
이 녀석이 선생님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어. 어?
<laughs> 아니, 저는 솔직한 아이라서요.
아, 그래. 자, 그러면 일단 비콘이 자기소개하렴.
안녕, 내 이름은 비콘. 우리는 아시다시피 비빅 유치원에서 너무 난장판을 친 나머지 전학을 당했어.
그래, 우리는 강제 전학을 당했지.
그래, 너희들도 조심해. 강냉이 날라간다.
아주 엄청난 포부였어.
아이, 너네들 말썽 피우기만 해.
어,
어? 말썽 피우면 바로 또 다른 데 강제 전학시켜버릴 거야.
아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선생님은 잠깐 너네 전학 그거 뭐야 전학 온 거 그거 처리하고 올 테니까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수석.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좋았어. 야, 선생님 나갔다.
어.
이제 우리들 세상이야. <laughs>
야, 잠깐, 아, 애들 좀 집합시킬까?
야, 쟤네들 봐.
예.
우리 전학생이라고 무시하고 지들끼리 노는 거 봐, 저거.
야, 진짜, 야, 너희들 앞에 안 보냐? 야! 아, 이거 말도 안 듣네.
이것들 내가 본때를 보여줄게. 야, 저 빨간 애 제 주위에 애들이 모여있거든?
야, 쟤가 짱인가 보다.
딱 봐도 쟤가 짱인 것 같다. 야, 쟤한테 물어보자. 야!
야, 야, 야!
야! 에?
야, 꼬마!
저요?
야, 대두!
야, 너 말이야, 너. 어?
야, 대두!
야, 넌 어디다 물어보고 있니? <laughs> 야, 얘한테 물어보는 거야, 일로 와.
어? 어, 누구?
얘한테 일단 겁을 줘서 정보를 캐내자고.
아, 그래?
야, 너 5살 맞냐?
어, 어.
키 왜 이렇게 커? 어?
야, 너 왜 이렇게 크냐?
아, 제가 큰 게 아니라 니들이 겁나 작은 거예요. <laughs> 야, 야, 아, 죄송합니다.
야, 말대꾸해?
<laughs> 전 착한 학생이랍니다. 야, 그래서 이반 짱 누구야?
저기 얼굴 빨간 애가 짱이에요. 키가 작은데 겁나 세답니다.
그래?
야, 키 작고 저 대두?
저 대두?
예, 아니 그 말이 절대 말해서는 안 돼요. 쟤 화나가지고 우리 다 혼나요.
야, 가자.
뭔 소리야?
아,
걱정하지 마. 우리가 이반 짱 될 거니까. 헤, 가자.
어, 우리 이미 짱 예약이야.
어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야, 야, 우리 본때를 보여줘.
이 녀석이.
그렇지. <laughs> 예.
야, 야, 중퇴시켰다, 내가.
그래, 우리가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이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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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흠. 가자. 짱 어딨어?
가자, 야, 빨간 대두 어딨어?
야, 대두, 네가 입안에 짱이냐?
야, 대두!
이것도 야, 얘네 부하 데리고 다니는 거 봐라.
야, 진짜 최측근 데리고 댕기냐, 너.
이것들이, 야, 너 따라 나와. 일로 와. 나와.
야, 너 나와.
야, 덤벼! 아, 따가, 따가! 아, 야, 덤벼, 덤벼.
야, 빅민아, 뭐, 또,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내가 처리할게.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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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빅민아, 장난하지 마.
피곤하. 얘 좀 처리해봐. 아.
알았어. 야, 야, 너만 집요하게 때리는데?
슥, 슥. 야, 쟤 한 번 빼놔봐. 아, 따라온다.
야, 이 자식아!
아, 나 집에 갈래.
야, 빅민아, 나도 집에 갈래. 아파지.
아.
어떡하냐? 쟤 뭐야? 제가 학교장이 아니라 반장이란 말이야?
야,
말도 안 돼.
쟤 무식하게 센데?
그러니까 머리 큰 거만큼 힘도 엄청 세. 힘도 머리만큼 큰가 봐.
아, 진짜. 어떡하지?
나 한 대 뚜까 맞으니까 팔이 부러진 줄 알았어. 어떡하지?
야, 우리 어떡하냐, 이제 우리, 쟤네, 그거 빵 셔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이대로 얕보이면은 우리 지금 이 유치원 생활 큰일 나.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야, 안 되겠다.
어?
좀 비겁한 방법이긴 하지만 에이, 들어.
어. 왜? 야, 이거는 우리가 그 최후의 수단에 쓰는 그거 아니야?
그래, 우리가 비빅 유치원을 정복했을 때 썼던 그 방법이야.
아, 그때 진짜 피바람이 불었었는데.
우리가 어쩔 수 없지. 또 다른 피바람을 보여주자. 저 녀석을 빨리 깨부수고 그 다음에 한 반 한 반 다 처리해 나가는 거야.
그래,
가자.
가자.
감히 우리를 무시해? 어?
야, 너 감히 진짜 무식했다. 너 이제 끝났다, 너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 어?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야, 대두!
우리가 대두 일로 와.
야, 대두!
야, 대두야. 대두 어딜?
오, 잡았다!
아하하하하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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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까 걔 어디였어? 야, 봤냐? 우리가 이 정도로 강해.
아, 근데 방금 걔가 우리 학교의 짱들 중에 제일 약한 애예요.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거짓말 치지 마. 야, 우리가, 어? 이겼어, 그래도.
진짠데 키가 작아가지고 사람을 못 믿나 보네.
야, 일로 와.
야, <laughs> 너 지금 뭐라 했냐?
야, 뭐라 그랬냐?
너 뭐라 했냐? 야, 퇴원시켜, 얘.
어디?
아니.
그러니까 이 학교 애들 이상하게 다 키들이 커. 좋아. <laughs>
그러니까, 키만 커가지고, 이 코도 크고.
좋아. 여튼 이렇게 이제 옆반 애들까지 한번 정복하러 가자. 이 녀석들.
그래.
야.
예.
그래서 옆반장 어디 있어? 옆반장.
아, 옆반장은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맨날 운동장에 있어요.
운동장?
야, 야, 운동 뭐야?
어? 야, 뭐야, 쟤인가?
아, 어디?
야, 쟤야?
예, 저 파란 애예요.
뭐야, 야, 완전 왜소해 보이는데?
어디?
되게 되게 약해 보이는데 저거?
야, 쟤도 그 대두만큼 작은데?
근데 제 그 대도보다 훨씬 강한 애인데.
역시 겉모습으로는 판단할 수 없는 건가?
야, 그래. 야, 우리도 작은데 세잖아.
그래, 우리는 근데 강하게 생겼잖아. 내 쌍꺼풀 보여?
아, 그럼, 그렇긴 <laughs> 하네. 야, 쌍수 잘 됐다, 너.
그러니까 내 쌍꺼풀에 확 찍히고 싶어? 아, 아니다. 자, 가자.
뭐라고? 가자!
일단 저 녀석을 빨리 정복하자. 아!
아, 야!
이 유치원은 우리 거야. 야, 일로 와. 야.
너 뭐야?
뭐야? 여자애잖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여자 때리면 안 돼.
아, 그러네. 오, 방금 뭐야, 얘. 어? 야, 얘 눈이 하나야.
고민이 뭐니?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학교를 재패할 거란다.
응?
우리의 조수가 될 의향이 있니?
어, 그, 없는데요.
어?
처리해.
끼약거리는데?
처리해.
알았어.
이 녀석 감히
야, 드디어 이게 보물을 얻었어.
에이, 우리
이거 봐.
좋았어.
이건 일반장의 보물, 이건 이반장의 보물.
이게 짱을 처치했다는 증거다. 아무리 여자 짱이라지만 우리의 여자친구가 될 의향이 없다면 쳐부수겠다.
오케이. 어흠. 그럼.
야, 이제 이 짱들의 실력은 우리의 몽둥이에는 상대가 안 돼. 이제 학교장을 만나러 가자.
야, 얘한테 물어보자.
야, 학교장 어딨어?
학교장 어딨니?
아, 학교장님은 맨날 2층에 주둔하고 계십니다.
야.
2층? 야, 걔 1학년, 아니, 그 유치원 해바라기 반 아니야?
에, 아니에요. 걔는 장미반이에요.
아, 그래?
어, 그래? 좀 센데?
이제 곧 우리가 학교장이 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에, 뭔 소리예요? 키도 작은 것들이.
아, 너, 야, 안 되겠다. 야, 우리 빨리 학교장 먹고 여기 규율을 우리가 좀 다스려야겠어.
아이, 어.
아이, 어흠. 가자.
야, 학교장 찾으러 가자.
학교장 녀석. 이 녀석 설마!
야, 너냐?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야, 뭐야, 굉장히 약해 보이는데?
응? 야, 뭐 할아버지냐? 너 왜 이렇게 약하게 생겼냐?
야, 그래서 그럼 우리 소문을 들었겠구만. 우리가 지금 뭐 하러 온지는 알고 있겠지.
어흠.
알고 있다.
어흠, 좋아. 그러면 더 말할 것도 없겠군. 간다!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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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라, 기다려, 기다려, 어허, 기다려.
아! 왜? 왜?
너희들은 폭력이 가장 강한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가 보구만.
그럼.
뭐, 우리보다 강한 사람 있어?
사실 이 학교에는 내가 사비를 털어서 CCTV를 설치해놨다.
나오라고.
그리고 그 CCTV는 여기 있는 이 경찰 아저씨한테 넘겼다.
어?
에?
네?
너희들은 수많은 사람에게 폭력을 행사했지. <laughs> 내가 학교장에 있었던 이유는 힘이 아니라 이 지식과 전략으로 학교장에 올랐다.
뭔 소리야? 돈이겠지.
깜빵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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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뛰어! 야, 여기라! 여기 이럴 수가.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야. 우리 그냥 저리 있던 학교로 돌아가자.
도망가자!
아!
야!
그렇게 비콘과 빅민은 결국 경찰에게 붙잡혔고 깜빵에 갔다고 한다. 끝.